김지성 선수 먼저 승리 따냈습니다. 일 대 영이에요. 자, 김지성 네, 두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팩더블유 시작하는 모습. 그 언덕 위쪽에서 지금 바라보고 있는 김택용 선수고요.
뭔가 이제 상대방의 예, 입구 쪽 상황을 보기 위해서 지금은 probe를 또 옮겨놓은 것 같죠.
그래서 좀 이동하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는 상황까지 만들었고요. 게이트 코어 돌아갑니다. 로보틱스 올리고요.
너, 너무 이제 뭔가 얌전하게 가기에는 상대방의 수비가 견고하기도 하고, 그리고 유닛을 잘 모아서 뭔가 그냥 한방 싸움으로 한타 싸움으로 업그레이드 싸움으로 끌려 들어갔을 때 뒷심이 자원을 어느 정도 허용했을 때 그 뒷심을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김지성 선수가 좀 실수 없이 하거든요.
입구에는 벙커 완성.
그냥 무난하게 흘러가는 상황은 만들지 말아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갱... 네. 김택용 선수의 초반에 그 소수 유닛 가지고 컨트롤하면서 압박하는 플레이를 굉장히 잘하거든요.
네, 어, 결국 크게 유닛을 줄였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 어, 앞선 경기에서는 없었거든요. 어, 테란의 병력을 줄여주지 못했을 경우 멀티를 그대로 허용하게 되고 업그레이드를 허용하게 되면서 후반 싸움에서 굉장히 좀 불리해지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런 상황이 앞선 그 네오실피드에서 나온 것 같습니다.
탱크 세 기, 마린 두 기 가지고 나오고 있는 김지성 선수고요. vulture까지 two fac에서 병력 뽑았거든요.
자, 탱크 셋과 vulture 둘까지 빠르게 이번에는 two fac을 완성시킨 이후에 전진입니다.
네.
열 시 쪽 건물 한번 볼까요? 예, starport.
음.
이게 정면 압박하면서 어, dropship까지 지금 활용을 해서 상대방의 본진 안쪽까지 지금 또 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 정면이 아니라 오른쪽 길을 이용을 해서 이곳에서 지금은 자리를 잡아서 상대를 두드리기 시작을 하면은 앞마당도 못 쓰게 만들 수 있거든요. 좋은 자리 선조, 선택입니다.
네. 여기서 시즈 모드 하고.
네, 빠르게 one gate 상황에서 타개는 했었는데,
네.
네, 자, 그래서 또 리버까지 또 등장을 또 미리 뽑아놨기 때문에 지금은 starport에서 나오는 어, 뭐 유닛이 존재하지 않는다면은 지금은 도망갈 수밖에는 없죠.
오우.
순수히 그냥 지상 유닛만 있었으면은 손해 봤을 거예요.
네.
더 많이 봤을 거예요.
저 dragoon들과 좀 셔틀이 있어서요. 지금 여기 쉽게 빠져나가기는 좀 어렵고요.
네, 네, 레이스 등장.
지금 뒤로 좀 물러서고 있고 다시 각을 봅니다.
네, 얘는 당장은 모르겠습니다만은 레이스 등장하는 시점부터 아, 이거 골치 아파졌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셔틀의 체력을 빼놓으면서 저 탱크의 병력이 더 보강이 된다면은 셔틀로 뭔가 시야 확보하고 리버를 활용하지 않았을 때 언덕 위쪽에 있는 탱크를 빠르게 제거하기가 좀 어려워지거든요.
네. dropship 보내고 있습니다. 열두 쪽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네.
옵저버가 여기 떠 있어서 레이스 병력이 이동 경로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네, 여기에서는 그냥 치고 빠지면서 실제적으로는 dropship으로 이득 보기 위해서 dropship을 지금 활용하기 위한 어, 하나의 방법이라고 지금은 보입니다.
네. Dropship.
네.
레이스로 시야 확보해가면서 셔틀이 또 근처에 못 오게끔 상황을 만들어줄 수도 있고, 자, two 셔틀 언덕 위가 자, speed up까지 해놓은 상태에서
네. 자, 내리면서 이 병력 걷어내기 위한 움직임 작업 중이죠.
네, 자, two 셔틀이 지금은 선택이 됐기 때문에 dropship이 오히려 사벌처가 모여서 dropship이 들어가서 이득 보기 전에 잘 걷어냈어요, 김택용 선수가.
어우. 네.
이것도 마침 리버가 걸어오는 길에 또 시야에 걸렸기 때문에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다가 지금은 실패를 했죠.
확인했습니다.
네.
넥서스 올리고 있어요. 지금 세 시, 네 시 쪽 추가 팩토리 가져가고 있는 김지성 선수고요. 들어온 병력 지금 잡아냈던 병력 가지고 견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풀게 만들어주고 거리 유지하면서 일꾼 하나 끊었어요.
네. 에스씨브이만 지금은 탁 잡아내는 요런 플레이 굉장히 좋았고요. Starport 위치도 확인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거는 레이스일 거다라는 것은 뭐 뻔히 알고 있는 사실이고.
네. 여기 Stargate 지금 아래쪽 확장까지 돌리고 있거든요. Triple Templar Archive.
네. Dropship은 아직 여기 머물러 있어요. 이곳에서 내려서 앞마당 쪽으로 이제 vulture를 보내서 뭔가 이득을 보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텐데 병력이 잘, 음, 자리를 잡고 있었기 때문에 dropship에서 내리는 병력으로는 이득 볼 수 없었습니다.
네.
Two 셔틀을 활용한 본진 난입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시점이 됐어요.
네. 자, 이전에 활약했던 그 리버는 아직까지는 보유 중이에요. 다섯 시 쪽 확장 가져가는 타이밍 봅니다. 들어와서 vulture로 소선 견제해놓고
병력의 빈틈을 한번 노려본다거나 할 필요도 있을 것 같은데
셔틀 두 개 병력 실었습니다.
셔틀이 속업된 상태에서 리버까지 보유됐기 때문에 안 오리라고는 생각 안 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되게 지금 어, 좋은 타이, 타이밍에 대비를 했고 two 셔틀
네. 들어가는데 여기서는 리버는 내렸고
네.
터렛이 건설돼 있어서요. 여기 셔틀 터집니다.
네.
아, 병력 정리되고 있어요.
어, 네. 대비를 워낙 잘했기 때문에 깊숙하게 들어가려다가 지금은 본진 쪽이나 앞마당에 리버가 만약에 없었으면 리버 하나는 못 내리고 터졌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
네.
자, two 셔틀이 들어가는데 워낙 지금 정리를 빨리 잘했습니다. 그러니까 과감하게 command center를 열한 시 쪽에다가 하나 더 지었죠.
네. 열두 시 방향 쪽으로 병력 배치.
엄청 예, 확장 타이밍이 되게 과감해졌네요, 김지성 선수가.
네.
Two 셔틀로 분명히 한 번쯤은 올 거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그, 그러니까 그 예측하는 타이밍도 굉장히 좋았었고, 그것을 빠르게 이제 제거를 하고 난 이후에 열한 시 쪽 확장 기지도 지금은 가져가는 타이밍도 나쁘지 않았다고 봅니다.
네.
dropship 하나가 지금 왔거든요.
네.
vulture가 지금 빈틈 찾고 있습니다. 다섯 시 언덕 위에요. 탱크는 정리가 됐고 vulture로서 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죠.
네. 셔틀을 좀 선택을 해서 speed up까지 해놓은 상태에서 two 셔틀을 어, 보유를 했었습니다만은 그것으로 뭔가 어, 아주 주목받을 만한 이득을 받다 보기는 좀 힘든 이런 상황에서 자, 예, vulture가 계속해서 네, 그냥 상대방의 상황을 눈으로 계속 어, vulture의 눈으로 확인을 계속 하는 거죠.
네. vulture가 좀 나와서 한 바퀴 돌고 있거든요. 네.
병력이 어느 정도 모였는지 그리고 구성이 어떠한지 이런 부분들을.
zealot 추가 생산합니다. 나와 있는 vulture가 좀 꽤 돼요. 또 보내요.
네, 열두 시 쪽에도 확장기지를 하나 더 가져갔어요. 이러면서
네. 배를 잔뜩 불릴 준비 좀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뭐 어느 정도 견제를 당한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다 활성화가 됐을 경우에는 뭐 멀티 한두 군데 견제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축적된 자원으로 꾸역꾸역 병력 찍어가면서 뒷심을 발휘할 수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네.
뭐 이재호 선수도 이런 식의 어, 과감한 확장기지를 가져가면서 플레이들은 자주 하는데 문제가 이제 있다면은 저것이 완성돼서 완벽하게 저 자원의 이득을 보기 전 타이밍에 병력이 너무 멀티 지역 쪽을 어, 멀티 지역 쪽을 수비하기 위해서 흩뿌려져 있다가 한 군데가 뚫려서 무너지는 이런 경우가 있는데 상대방의 공격 루트에 대한 예측 그리고 아비터 침투에 대한 대응 이런 것만 잘하면은
네. 탱크가 시즈 모드 하고 있어서요.
네, 길목을 반드시 열어야죠. 이쪽 확장기지까지 무난하게 내줬을 경우에는 진짜 말이 안 되는 상황이 나오는데 인구수는 이미 거의 좀 비슷한 이런 상황이고 아비터가 등장한 시점에 맞춰서 또 상대방의 공격 루트를 계속 이제 마인 매설이라든가 뭐 vulture의 움직임을 통해서 확인하고 있어요. 프로토스가 어떤 병력을 갖춘다고 하더라도 정면 대결을 해서 이길 수 있죠.
네.
자, 리콜 준비됐던 리콜 입구 쪽에 셔틀에다가도 또 병력 실어갖고 내려왔어요. 시간을, 네, 시간을 좀 잘 끌어서 이거는 입구 쪽에 잘 떨어졌기 때문에 계속 뒤로 물러서면서 어, 좀 시간을 끌고 열두 시 방향 쪽으로 한 번 더 병력을 보내서 저 열두 시 지역을 좀 날려버리는 것이 프로토스의 목적이 돼야 되는데 일단은 리콜 입구 쪽에다가 잘 떨구고 난 이후에 후속 공격은 지금 후속 병력 움직임은 없었어요.
탱크가 내려와요. 네. 지금 위로 vulture 좀 보내면서 빈틈 찾고 들어가서 좀 피해를 입혀보려고 하는데요. 여기도 바로 지금 센터 쪽에 병력이 있기 때문에 백업 빠르게 오죠.
네.
그리고 소수 vulture 가지고 큰 피해를 입히기는 힘들고요.
네. 열일업이 됐고 프로토스도 지금은 전장 넓게 활용을 해가면서 테란이 뭔가 원활하게 수비할 수 없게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면서 이 확장기지 꾸준하게 돌려서 어, 소비하는 전투 구도를 마련을 해보고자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열두 시 방향 쪽을 한번 테란 입장에서는 노릴 수 있죠. 근데 그 와중에 어, 리콜이 되게 지금은 아비터가 깊숙하게 들어왔어요. 엄청 깊숙하게.
네. 마인 매설이 좀 돼 있거든요. 여기서 어 마인 한 세 방, 네 방 정도.
네. Command center 때려야죠. 바로 dragoon들은.
여기 들어오는 병력 탱크에 좀 vulture가 있고요.
네.
여기도 압박받고 command가 터졌습니다.
네. 오면은 뭐 일곱 시 쪽을 이 지역을 여섯 시 쪽을 수비하거나 아니면은 본진 쪽으로 리콜이 한 번 더 아까 왔던 자리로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가장 깊숙한 쪽 프로토스, 그러니까 지도에서 열한 시 방향이면 가장 깊숙한 곳인데 그곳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열두 시 쪽을 한번 노리려다가 황급히 지금은 예, 왔었고, 네, 프로토스는 이 지역을 지금은 빼앗기면은 안 됩니다.
네.
열두 시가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예, 열두 시를 만약에 가져가기 위해서는 테란에게 빼앗기지 않, 않기 위해서는 이곳을 좀 붙들고 있어야 되는데, 뭐 지상병력 이외에 나머지 뭐 아비터라든가 이런 병력의 모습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냥 본진 쪽을 한번 선택을 했는데 거기에 마인과 터렛이 있었기 때문에 병력이 너무 빠르게 제거가 됐어요.
센터 쪽으로 밀고 나오죠.
네.
아래쪽 방향으로 병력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김지성 선수.
네.
자, 백업 병력 합류할 준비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고요.
아, 근데 탱크가 워낙 지금은 손실 없이 아까 센터 쪽에서 또 손실 없이 밀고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그 와중에 들어오던 리콜에 대한 대응도 좋았었기 때문에 병력 손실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이백 다 채워서 내려왔어요.
네. 그렇죠. 이백 병력 가지고 좀 내려와서 여섯 시 쪽 확장을 장악하고 있고요.
네, 진짜 피할 수 없는 지역인데 이 지역은 네, 뒤, 자, 백업이 또 뒤쪽에 왔고, 와, 탱크가 뒤쪽에 어마어마하게 지금은 어, 시즈 모드가 되어 있는 <laughs> 상황입니다.
네. 자, 이 병력 뚫어낼 수 있나요? 자, 김택용 선수 이거 막아야 됩니다. 네, 탱크 숫자가 좀 굉장히 많아요.
화면에 다 담기지도 않아요.
네. 여기서 취재 이사 대결.
아, 지지.
김지성 선수의 물량을 막아내지 못하면서 어, 이번 경기 김지성 선수 승리 따내고 본선 무대에 올라갔습니다. 오, 김지성.
뭐 이전보다 확실히 더 안정감이 더해졌고, 무엇보다도 예, 이전에 보여주던 프로토스전보다는 더 과감하게 아, 상황을 읽고 확장기지를 가져간다라는 게 좀 변한 것 같아요.
김지성 선수, 김택용 선수 잡아내면서 이제 본선 무대에서 활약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삼 조 경기까지 보내드렸고요. 저희는 잠시 휴식 시간을 가지고 다음 주에 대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